진리의 사람 다석 류영모는 누구인가? 백육십칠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민주주의는 참 귀한 것이다. 민주주의는 참 귀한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앙이란 생각하는 나이가 능력이 자라는 것이요, 살아가는 몸짓이 행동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시적으로 나타내니가 중국 당나라 스님 행사입니다. 참선하기 전에는 산은 청산이요 물은 녹수였다. 깨달음에 들어서니 산이 산이 아니요 물은 물이 아니었다. 마침내 깨달으니 산은 그대로 산이요 물은 그대로 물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선을 하는 스님들은 알면 아는 대로 모르면 모르는 대로 알쏭달쏭하게 말합니다. 시원하게 말을 하지 않습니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라는 것은 상대와 절대를 가려보지 못할 때의 일을 말한 것입니다. 산은 산이 아니요 물은 물이 아니다라는 것은 상대적 존재를 부정하고 절대적 존재를 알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다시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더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 존재도 절대 존재의 구현이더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모든 존재의 뜻인 하느님을 만날 때까지 모든 상대적 존재를 부정해야 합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느님을 모릅니다. 세상을 미워하는 사람에게만 하느님이 걸어옵니다. 하느님은 우리들에게 하느님을 알고 싶어하는 생각을 일으켜줍니다. 상대의 세계에서 만족하거나 상대의 세계에 한눈을 팔면 하느님을 알 수 없습니다. 하느님을 알고는 모든 상대적 존재에서 하느님의 향내를 맡고 하느님의 숨결을 느끼고 하느님의 맥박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뜻을 이 누리에 드러내야 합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밝히는 것이 하느님의 뜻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처음부터 생명의 말씀줄을 이어오기를 온전히 했더라면 지금쯤은 이상 국가가 이루어졌을지도 모를 것입니다. 그러나 잘 이어오지를 못해 토막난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부처가 나타난다, 예수가 다시 온다느니 하지만 그런 분이 나타났다고 해서 사람들이 잘 살았다는 것은 아닙니다. 한 줄기 이어내려오는 영원한 생명줄을 올바르게 이어온 시대가 좋은 시대이고 그 시대를 올바르게 지도한 이가 부처가 되고 예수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이상의 실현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사람이 어린날을 깨달아 하느님을 아버지로 받들며 모든 인류가 쌍둥이 형제처럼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적은 수라도 얼라를 깨달은 사람들이 나서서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말씀을 알게 하여 참나를 알도록 깨우치는 것입니다. 예수 석가가 바로 이 일을 하였습니다. 그런데도 세상 사람들은 예수 석가의 말을 잘 알아듣지 못하거나 잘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민주주의라도 잘 되어 보다 올바른 사람이 나라 일을 맡아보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우리가 민주주의 시대에 사는데 민주주의라는 것은 참 귀한 것입니다. 대중이 옳은 것을 구별하는데 민주주의 무게가 있습니다. 다스리는 자리에 옳은 사람이 앉았는가, 옳지 않은 사람이 앉았는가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원칙이 틀어지면 헛된 이름만의 민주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세상에는 마귀가 참여해서 세상을 더럽힙니다. 이렇게 되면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은 자만이 심해지고 부끄러운 것이 없어집니다. 그야말로 세기말의 마귀들입니다. 좋은 세상에 그따위 마귀들 때문에 귀중한 것을 놓쳐버리다니 억울하지 않습니까? 장난으로 나라가 망하다니 말이 됩니까? 류영모는 이승만 정권이 자멸의 길을 재촉하며 달려갈 때 노여워하였습니다. 예수를 정말로 믿고 염불을 정말로 하는 사람은 씨알림을 머리에 인자입니다. 참은 마음을 비워야 합니다. 자기가 참이거니 하는 것처럼 거짓은 없습니다. 자기가 선하거니 하는 것처럼 추한 것은 없습니다. 자랑하지 않는 덕이 가장 어진 덕입니다. 내가 제법 무던하거니 생각하는 것이 병입니다.
정치한다고 대통령이니 총리니 하여 자리에 앉게 되었다고 영광이니 축하니 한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놈의 일입니까? 정치는 아파하는 민중을 위해서 의사 노릇을 하는 것입니다. 민중이 아무 일 없으면 의사가 필요 없습니다. 축하는 마치 병자가 의사를 불러놓고서 축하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병이나 다 낫게 해놓으면 축하요 영광이지만 성가신 의사가 무슨 영광입니까? 정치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비뚤어진 것을 바로 잡자는 것입니다. 몇천 년을 두고 바로 잡겠다고 한 것은 모두 헛소리였습니다. 실제로 바로 잡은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나라 지도자 가운데 몇 사람이나 정신적으로 거듭났는지 모르겠습니다. 거듭난 사람이 없으면 안 됩니다. 거듭나 하느님과 이어지지 않으면 몸의 욕망에서 헤어날 수가 없습니다. 나라의 지도자들이 엄청난 욕심만 가졌기 때문에 이 나라가 아직도 이렇습니다. 탐진치 삼독의 수송을 극복하고서 나라를 다스리는 자리에 올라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공복도 민주도 다 함께 어렵게 됩니다. 얼본 여러분, 마음을 비운 사람이 정치를 해야 합니다. 제 욕심을 채우려고 권력을 잡으면 나라가 어지럽게 됩니다. 자기가 참이라고 하는 정치인은 모두 거짓입니다. 자기가 가장 선한 사람인 양 자랑하는 이들은 모두 가짜입니다. 겸손하여 낮은 곳을 향하는 이들이 정치를 해야 합니다. 물이 흐르듯 낮은 곳에 자리하는 이의 덕이 어진 덕입니다. 대통령이나 총리가 되었다고 뜻을 이룬 것이 아닙니다. 잘못된 것을 바르게 하고 얽히고 설킨 것을 바르게 풀어내야 그 뜻을 이룬 것입니다. 정치하는 이들은 마음을 텅 비워야 참된 정치를 할 수 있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